10월 30일에 서원대학교 취창업지원처 대학일자리 플러스센터와 청주 고용복지 플러스센터 주관으로 재학생 및 지역 청년을 대상으로 미래창조관 1층 로비에서 청년 스마트 일자리 수요데이를 진행했습니다. 뜨거웠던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볼까요? 처음 들어와서 안내소에서 도장판을 받고 각 부스에서 체험한 후 사인을 3개 획득하면 경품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채용, 취업정보 안내, 청년 정책 홍보, 컨설팅, 이력서 사진 촬영 등 총 19개의 부스가 있었어요. 지금부터 무슨 부스가 있었는지 살펴볼게요. 이곳에서는 청년고용센터 선생님들께서 청년 정책 홍보 및 상담을 진행했는데요. 국민 내일배움카드 신청 방법과 국민 취업지원 제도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었어요. 10여 개의 기업 홍보 부스도 보이는데요. 여기서는 평소에 관심 있던 기업에 방문해서 궁금한 점을 물어보기도 하고 일부 기업에서는 현장에서 면접을 진행하기도 했어요. 학생들의 반응이 가장 좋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요즘 빼먹을 수도 없는 MBTI 검사 및 해석도 진행하고 있고 취창업지원처의 교수님들께 이력서 작성 방법과 자기소개 컨설팅, 면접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부스도 있었어요. 혼자만 쓰기에는 막막한 자기소개서와 면접에 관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니 정말 도움이 되는 부스죠. 이곳에서는 참여자 대상으로 이력서용 증명사진 촬영을 할 수 있었고 성공적인 면접을 위한 이미지 메이킹 및 강점 코칭도 받을 수 있었답니다. 저도 부스를 돌아다니며 체험을 하고 의령본부에 제출해 보았는데요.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다양한 기업과 나의 강점부터 취업 시 도움이 되는 이력서 및 자기소개 컨설팅까지 해볼 수 있던 청년 스마트 일자리 수요데이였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현장 스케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